전에보다 파지 줍는 그런 노인들이 많이 늘어나고.
정말로 난감한 것이 앞으로 노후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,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앞이 너무 암담하고 소름 끼치지.
그 노인들이 일하고 싶어도 좀 일할 수 있는 그 여건은 많이 지금 부족한 현실입니다.
바늘처럼 강직하게 바늘로 얼마든지 세계 경제를 장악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왜 무서운 큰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세계 경제를 장악하려고 합니까? 경제의 급소를 찔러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민자본주의의 3대 원칙은 분명히 절대 공평의 원칙이 세 번째 들어있어요. 그 절대 공평은 뭐냐? 열심히 새벽에 나와서 저녁까지 일하고 뛰어다니고 때빠지게 일한 사람들이 노후에 편안해야 되고 뭔가 좀 저축이 돼서 중산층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놀지 않고 한평생을 집에서 열심히 일해주고 남편 출퇴근시키고 또 그러다 모자라서 또 나가서 집안의 형편을 또 올리고 나가서 일하는 여성들이 얻으라는 게 뭐냐? 전부 빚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. 이 경제 원리가 뭘 잘못됐어. 근데 가만 보니까 처음부터 놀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잘 산단 말이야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런 경제 원리는 제가 가정살리기 10대 공약으로서 다 정상으로 바꿔버리겠다는 거예요. 그런 높은 단계의 경제 원리를 모르고 그 경제 원리와 정치 원리와 도덕의 원리를 모르는 사람들은 저 사람이 어떻게 해서 그 사람들에게 그런 걸 주느냐, 무슨 돈으로 주느냐. 예산을 절약해서 국민들에게 현금으로 돌려줍니다. KBS, MBC, SBS 각 조중동을 동원해가지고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선거 5개월 전부터 불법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1등, 2등, 3등을 저거가 정해놓고 신문사 국장한테 뇌물을 주고 방송국의 국장한테 그에게 뇌물을 주고 말입니다. 내가 나중에 다 조사해서 밝혀낼 거야. 그래가지고 그 여론조사를 누구가 몇십 프로, 누구가 몇십 프로, 선거도 하기 전에 나는 후보도 등록하지 않았는데 그걸 인터넷이고 텔레비 신문에 도배를 해. 그래 나니까 국민들은 거기에 체면이 걸려가지고 그냥 그 여론이 바로 선거를 좌우해버린다 이 말이에요. 이런 양심을 가진 어른들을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? 이런 잘못은 여러분보다도 정치인들에게 있다 이 말입니다. 그런 정치인을 왜 뽑느냐 이 말이에요.
이 사람들은 4,000명의 지자체 의원들을 만들어 놓고 구의원, 뭐 시의원, 도의원, 그 도대체 뭐 하는 사람들입니까? 그 사람들한테 7천만 원씩을 앵겨줘? 지금 국민들이 지금 정신이 좀 제대로 잘못된 거 아닙니까? 그 사람들은 또 국회의원의 하수인이야 또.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. 나는 국민들이 진짜 제정신 차리고 허경영이가 정말 지도자로 나타났지 지배자가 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알면은 지금 7천만 원씩 받아가는 사람들은 지배자입니다. 지배자. 지도자가 아니에요. 지도자는 자기 살을 깎아서 국민한테 주는 자라고 내가 그랬잖아. 지배자는 착취하는 놈들이야. 일본이 와서 우리를 지배했지. 안 그렇습니까? 네. 지배자 조선 총독이 우리나라를 지배한 지배자입니다. 마치 우리 국민이 투표로 뽑아놨더니 그놈들이 우리 지배자가 돼 있어. 아, 우리가 무슨 식민지입니까? 우리가 뭐 국회의원들한테 지배당할 일이 있어요? 없습니다. 지자체 의원들한테 지배당할 일이 있습니까? 없습니다. 절대로 내 말을 명심해야 됩니다. 어리석은 자들은 지배받으려고 노력해. 국민의 지배자가 돼가지고 그게 잘 되던가요? 안 되는 겁니다. 헌신짝같이 내 자신의 몸을 국민들 발바닥에다 갖다 붙여야 돼. 내 자신을 낮추는 데까지 낮춰야 그게 지도자입니다. 무정당, 무국경, 무차별. 있는 자와 없는 자가 화합하고 모든 관과민이 서로 화합하는 세계 최초로 정당이 없는 국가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고 그것이 전 세계로 퍼져가서 미국도 나중에 우리를 모델로, 마치 내가 만든 새마을운동이 중국과 미국 전 세계가 본받아갔듯이 내가 만든 중산주의 역시 또 세계를 앞으로 전 세계를 변화시킬 것입니다. 그러려면 우리 한반도에서 세계적인 지도자가 나와야 되겠다 이겁니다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